문제 경기 뭐 이렇게 나와서 T년 후에 경제 성장률을 Y라고 하면 Y가 어, 삼각함수 사인 그래프가 된대요. 그래서 한번 적어봅시다. 자, Y는 삼 곱하기 사인 사분의 파이 t 더하기 삼이라는 주기가 돌아온대요. 그래서 일 번이 주기 구하는 거죠. 근데 사인은 기본적으로 주기가 뭐예요? 이 파이인데 얘가 t 개수가 사분의 파이니까 나눠주게 되면 그럼 이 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사로 계산하시면 주기가 팔이죠. 일 번 답은 팔 년이죠. 팔 년. 그러면 여기 조금만 그래프를 좀 키워볼게요. 자, 보시면 여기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적읍시다. 주기가 팔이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죠, 그래프가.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자, 요렇게 한 주기 모양으로 사인을 따라서 와서 여기서 끝냈을 때가 팔 년. 여기가 팔인 거죠. 그럼 다 나오죠. 여기 가운데가 얼마예요? 사. 여기는 육, 여기는 이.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죠, 지금. 그래놓고 십 년 후 문제가 십 년 후에는 경제성장률 Y가 얼마냐? 그럼 십이라는 건 팔, 십, 여기가 십이겠는데요. 그럼 주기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얼마? 육 퍼센트. 정답. 끝이죠. 되셨나요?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문제를 분석해서 그래프에다 옮겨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.